팔짱 끼지
강장로, 예, 신은.
팔짱 끼지 마시고.
당신은 자세가 안 좋다.
설교자는 원래 자세가 좋아야 돼.
예고 없이 사회 맡아가 어떻게 하노?
찬송을 하는 글자 보이고.
예고는
예.
내 거는 찬송이 아니었어요.
지금 이건 지키도 나중에 잘라봅니다. 이건 지키도.
아니 순서지를 좀 빼가지고 와가지고 우리 하지.
예.
찬송은 지금까지 지내온 거 아마 지금 할 거예요.
그게 몇 장이나?
그냥 부르면 되지, 몇 장.
사백일 장?
지금까지.
그냥 아우,
몰라. 자, 강장님 알아서 하시, 하시겠죠.
사백일, 지금, 예, 일어서가지고 사백.
예, 그, 음, 이용규 장로 어, 입주 예배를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어, 이 집을 위하여 축복 기도하고 그 다음에 순서에 따라서 우리 사백 장 한 절 부르고 기도하고 그 다음 순서는 어, 김 목사님 설교하고 이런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용규 장로의 집안을 축복하셔서 이 축복이 주 앞에서 영원히 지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으므로 이 종의 집안이 주의 축복으로 영원히 복을 누릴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장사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계시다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편히 거기로부터 나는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와 성도의
죄를 몸의
사하여 주시는 것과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영생을
아멘.
찬송가 사백 장 지금까지 지난 그 일 절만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아멘. 네. 그 지금까지 우리 어디든지 박 장로님 축복기도 해주셨는데 오늘 특별히 이 가정을 위해서 축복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이씨 가문 육 대째 귀한 복음을 받아서 자자손손 그 조상들의 믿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줄 압니다. 또 이렇게 생전에 계시는 우리 늘 모든 형제들의 귀감이 되는 이승주 장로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장로님에게 더욱 건강을 주셔서 온 가족 성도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 기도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아멘.
저희들이 상문은 하지 못했지만은 일전에 양 목사님 저도 잘 아는 분입니다. 참 목회를 잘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경북노회에서도 목사님의 이름이 있었던 것을 제가 기억합니다만은 그 자리에 가지 못해서 대단히 송구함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미 그 영혼 하나님 나라에서 저희들 바라보며 축복하시는 줄 압니다.
아멘.
우리는 그분의 평소의 가르침을 따라서 현재보다 앞으로 더 저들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식솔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아멘.
특별히 우리 이용규, 우리 이용규 장로 이름을 모세가 보았던 그 불 이래의 칙, 칙고라고 해서 이름을 짓고 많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귀한 아들입니다. 또 이렇게 교회에서 몸된 장로로 섬길 때에 참 우리 장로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 그런 칭송을 듣는 우리 이용규 장로님 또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후에 김 목사님 말씀을 가지고 저들에게 권면해 줄 때에 그 권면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기면서 어디를 가든지 말씀 따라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말씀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준비된 어, 김 목사님 설교 말씀 드려주시겠습니다.
아이, 나 준비하는 걸 깜빡 잊어버리고
소문대로 좀
뭐 다른 거 하다 보니까 다 잊어버렸어요. 예, 그래서 이 사위들 중에 목사 한 사람만 더 있었으면 사위가 곤란할 것 같아. <laughs> 누군 시키고 누군 안 시키고. <laughs> 그런데 저 혼자 되니까 예, 뭐 맡아놓고 이제 하게 돼서 예, 어떤 면에서 보면 참 영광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예, 듭니다. 에, 저기 어떤 친구 둘이가 산행을 하다가 곰 한 마리를 만나가지고 막 도망을 가다가 할 수 없어서 한 사람은 나무 위로 올라가고 한 사람은 조금 거기 못 미쳐서 나무 밑에 다 엎드려 있습니다. 곰이 와가지고 위에 쳐다보니까 못 올라갈 것 같고 밑에 있는 놈을 먹을까 싶어서 보니까 산 놈을 먹어야 되는데 죽었나 살았나 싶어가지고 냄새를 맡아보고 숨소리를 맡아보고 이렇게 하더니 뭐 가버렸어요. 그래 이제 안, 안전해서 위에 사람이 이제 친구 내려와가지고 야, 곰이 너보고 뭐라 하더냐 하고 그걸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땅에 엎드려서 들었던 이 사람 친구가 참 비급하게 지만 나무에 올라가고 친구 버리고 가는 놈은 도저히 사귈 사람이 못 되니까 저런 비급한 놈하고는 같이 다니지 마라 하더라 그렇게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 제가 본문 하나 읽을 텐데 창세기 삼십 장 삼십 절에 내가 오기 전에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하는 말씀입니다. 이 외삼촌하고 어, 이게 예, 야곱하고 누가 사기 잘 치느냐 하면 막상막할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외삼촌 이, 이분이 보통 아닙니다. 자기 그 조카가 와서 일하는 거 품삯 주겠다고 약속해놓고 또 안 지키고, 약, 품삯 주겠다 했는데 약속 또 안 지키고, 또 야곱도 또 속이는 일에는 또 전문가 아닙니까? 그런데 자기 외삼촌한테는 못 당하겠거든요. 그래서 늘 속임을 당하고 결혼도 두 번 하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속임수에 당했던 야곱이가 그래도 자녀는 많이 이제 낳게 되고, 이제 이만하면 내가 이제 집으로 가야 되겠다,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자기 이제 외삼촌에게 나는 갈랍니다. 집에 갈랍니다. 여기 처들하고 자식들하고 그리고 갈라는데 갈려고 하니까 또 내가 여기서 어떻게 일했는지도 알, 알고 또 내가 삼촌을 어떻게 섬겼는지도 잘 알고 계실 테니까 나를 그냥 보내면 안 됩니다 하는 그런 의미로 어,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외삼촌이 아니다, 야 가지 마라. 네가 여기 와서 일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부자가 됐지. 그전에는 어, 부자가 되지 못했는데 너가 와서 일을 함으로 여기 부자가 됐으니까 여기 좀 더 살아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더 살아라고 얘기를 할 그때에 에, 사실 야곱은 더 있을 마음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 외삼촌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면서 외삼촌은 나 때문에 복을 받았으니까 부자로 사는데 나는 외삼촌을 위해서 일만 실컷 하는데 나는 가진 게 뭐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외삼촌은 집은 좋은데 나는 집도 없어, 없는데 나는 그러면 내 집은 언제나 세웁니까? 외삼촌이 자꾸 품삯도 안 주고 돈도 안 주고 하는데 내 집은 언제나 세우겠습니까? 하는 이런 말을 했는데, 이 사람이 집을 가진다는 게 참 귀한 일입니다. 의식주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 이, 이 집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그 야곱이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또 이런 거 있으면 또 몇 가가 어, 엮기도 하고 또 추위도 견디고 더위도 견디고 비 오는 것도 견디고 모든 고난을 다 견디면서 성실하게 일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 결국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어서 고향으로 돌아갈 때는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갈 수 있게 됐다는 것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용규 장로님, 어, 지금까지 오기까지는 그냥 순탄해 보이는 것 같아도 노력이 얼마나 그 이면에 많이 있었느냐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예, 의과 대학을 다닌다는 것은 저는 안 다녀봐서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듣는 말로는 어떤 사람들은 너무 심해서 자살도 하고 우리 주변에는 어, 견디지 못해서 인턴으로 있다가 자살도 하고 너무 괴로워서 이런 과정을 다 견디어내고 그다음에 또 의사가 돼도 또 병원을 해도 성공 못하는 사람들이 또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 산부인과 의사하고 있는 목사님 아들이 계신데 어, 개업했다가 뭐 망해가지고 뭐 부모님에게 생활비도 드리지 못하는 정말 빚더미 위에 앉는 이런 결과도 이제 있기도 한데 또 열심히 노력을 잘 하셨고 어, 또 병원을 개업해서 또 유명한 병원으로 또 성장하게도 되고 그리고 어, 그 결과로 어, 오늘 이렇게 참 야곱이 그렇게도 그리워했던 내 집을 언제나 세우리까 하는데도 이 참 좋은 집을 이렇게 지어서 우리는 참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집에 들어가면 뭐 한눈에 다 보는데 여는 돌아보니 한눈에 다 못 보겠어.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다 구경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밖에 정원도 아주 멋지고 어, 이, 이런 집에 구경할 수 있다는 게 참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이렇게 좋게 집을 지어서 또 우리들에게 또 구경도 시켜주고 또 이렇게 또 잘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고 간다는 것은 우리 마음이 얼마나 푸근하고 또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내 김해 가면 자랑 좀 해야 되겠다. 용규 장로님이 의사, 치과 의사인데 참 유명해서 뭐 대구에 있는 모든 환자들은 다 그리 와가지고 지금 감당하기가 힘든데 그래 별장을 하나 지었는데 이 별장 아니고 참 그렇게 잘 지을 수가 없더라 하는 걸 내가 은퇴 목사회 예배 때 내가 한번 말할 테니까 <laughs> 아, 그래서 정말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참 우리 형제 자매들이 못 산다 그러면 참 우리 가슴 아픈 일인데 이렇게 참 잘 되어서 좋은 이제 주택을 지어서 구경할 수 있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도 너무 감사하고 또 예.
못 찾아왔어요. 산으로요?
뭐 내, 내 소리가 산으로.
산으로 올라갔다가 어떻게 하지?
그래서 지금 참 사람의 모든 것에 그 휴식 공간이기도 하고 또 이건 이제 신앙의 또 기초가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또 배우는 그런 집이기도 하고 교제하는 장소이기도 하고 잠자는 곳이기도 하고 다양하게 그래서 집이 참 중요한데 좋은 주택을 지어서 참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또 우리 마음도 후분하고 또 자랑스럽고 어, 앞으로 어, 집을 잘 관리해서 어, 이 집으로 인해서 더 어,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또 마음적으로 어, 평안을 누리면서 어, 하던 일을 어, 잘 감당해서 참 이 대한민국에는 치아가 나쁜 사람 한 사람도 없도록 그걸 잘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이용규 장로님 가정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이같이 좋은 결실로 좋은 저택을 지을 수 있도록 도우시길 감사합니다. 이제 이곳에 생활할 때 아무런 어려움 없게 하시고 평안만 있게 해주시고 주님의 복이 가득하게 해주시고 여기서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다 성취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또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여기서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우셔서 저 김해까지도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어, 은혜로운 말씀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예.
원래 나는 이 사는 집을 시내 안 살고 여기 와서 사는 집으로 알고 내가 이 연락을 받았죠. 그런데 그래서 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용규 장로는 이시 가문의 넘버 원이거든. 이게 이씨 가문을 이을 장손이라는 말이야. 그래서 너무 뜻이 깊다 해서 예, 우리 집사람 뭐 쳐다보지도 않아요. 뭐 하는지도 모르고 뭐 쓰고 자꾸 이렇게 하니까 뭐, 뭐 하냐고 이렇게 보고 이러는데, 나는 처가에 대한 것을 내가 뭐 그래도 장가를 제일 일찍 왔으니까 당신들보다 좀 더 잘 알잖아요. 그래서 축시를 지었어요. 이름 짜 가지고 축시를 지었는데, 에, 모두 이용규 원장 이름 앞자를 먼저 운을 띄워주세요. 자, 이 같이 하세요.
이, 이,
이씨 가문의 장손이 된 것도 또 중학교 시절에 아버지가 교사로 안동중에 근무하던 중 대구로 발령이 나서 가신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계획하심이었습니다. 중학, 그때 당시에 중학교 평준화가 됐어요. 중학교 평준화로 인해서 대구에 전학할 수 있는 학교가 없어서 얼마간 전학을 못하고 기다렸으며, 그때 안동에 있을 곳이 없어서 걱정하던 중 마침 큰 고모 가정이 근처 새집으로 이사를 오셔서 큰 고모 집에서 잠시 머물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그 다음에 이름 영.
영.
용감하면서도 조용한 성격에 자기가 할 일만큼은 빈틈없이 해내어 치과대학교를 입학해서 치의과 박사학위를 받아 불꽃같이 일어나서는 모세의 불꽃을 상징하는 일의 불꽃 치과를 개원하여 크게 성장하여 이번에 복잡한 도심을 떠나 동명의 터를 잡고 살려고 이사해서 집안의 어른들을 초청하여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그 다음 규자 하세요. 규.
유,
규. 규칙을 잘 지켜 의술을 십 분 발휘해서 소문난 치과의원이 되어 경제적으로 넉넉하며 교회에서는 조상적부터 믿은 귀한 신앙을 본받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하는 좋은 장로가 되었고, 또 더욱 잘 섬기길 소망하며 앞으로 부모님께 효도하며 형제간에도 더 사랑하는 장남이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일이라고 내가 썼는데 우리 집사람이 옆에서 십일일 날 십일 가는지 십이일 가는지 영어로 가면 ten, ten, one 하면 되는데 그냥 뭐 십오 간에 십일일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십일로 했는데 사실은 미스, 미스프린트가 돼서 십일 일로 있어. 내일 해야 되는 건데 오늘 십일, 유월 십일 합시다. 안동 고모부 박정시 장로, 그 다음에 정찍고 큰 고모 이정자 권사. 성경 말씀을 하나 넣었는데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저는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아멘.
저는 여기서 뭐냐면 이 더하기 플러스 한다 이 말은 갑절의 복을 주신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에 나를 위해서는 좀 인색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풍족하게 드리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더하는 복을 받는 사람들 많이 보았어요. 그런데 이용규가 가만히 보니까 이 본인이 없으라니 또 곤란하네. 그러나 나중에 보면 아니까 더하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더하는 축복을 이 가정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에 마침 또 우리 큰 처남이 준비성이 아주 있어요. 또 사진이 또 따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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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고 며느리
아, 며느리 나와요. 대신 봐. 이거 박수 크게 치세요.
안주인이 받아놨어.
그 이거 봐요. 이걸 축시 써가지고 여기 넣어가지고
여, 와가지고
이 봉투 하나 책을 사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거 내가 내한테 온 거에 대해서 대구 일의 불꽃치과 이용규 원장 축시 재중 입택 감사입니다. 순수한 사는 집으로 알았다 이 말이에요. 근데 와보니까 아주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하우스를 지어가지고
박수.
이용규 장로 벌써 축복 다 했어.
아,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저, 저, 자네 마누라한테 한번
저 안에 절로 가. 저, 저, 저 안으로. 그래, 사진 나와. 저 안쪽으로. 아니, 예배 중이라, 예배 중.
아, 모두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배 중이라, 지금. 일로 가요. 자, 요, 요, 요 앉아. 예. 요 앉아.
저리 저리 저리.
언니 그거 안
이 말 안 하던 거예요.
그래.
그, 그래.
동행했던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이용규 장로, 어, 예, 인사 말씀 하고, 우리 끝나고 난 다음에, 어, 김 목사님 축복 기도하고, 이렇게 오늘 예배, 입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예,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는 무엇보다도 그, 어, 믿음의 조상들이 찾아주셔서 이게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좋고, 그 축복이 뭐 이런 집이 축복은 아닌 것 같고, 뭐 자손 대대로 믿는 집이 되면은 그 제일 큰 축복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 노태 박수 한번 쳐야지.
어, 저도 늘 기도하는 게 제, 제 밑으로 내려오는 자식들은 다 믿는 이제 후손들이 돼서 하늘나라 가서 다 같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예, 뭐 이런 더불어서 이제 조상들께서 오셔서 이렇게 축복해 주시니까 감사히 받겠습니다.
아, 이게 참.
감사합니다.
보내, 보내줘.
저, 점심을 어디 가서 먹는데 사진이
식사는
사진, 사진 보내줘.
진짜
여기서 하기에 좀 좁아서 옆에 전문 식당이 있습니다.
한번 보내줘.
엄마 밥상이라고.
예.
예.
요 내려가서 길이 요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좀 가서 유, 다시 라운드바에서 유턴해가지고 오시면
우리 엄마 밥상 보이더라.
예.
내려가서 바로 왼쪽 편 저쪽에 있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에서 엄마 밥상에서 식사를 하시고 다시 오셔가지고 여기 저기 케이크도 있으니까 오늘 아버지 그거 생신도 같이 하는 날이라서
고기 말하는
아, 아 맞네.
케이크도 같이 한번 자르고
유월 십오일인데 오늘 같이 해보려고.
십오 일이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신도 돼 있다고?
어, 또 한 번 보이죠.
감사합니다.
생신 축하도.
너무 잘 쓰셔가지고 고마 제가
이름으로.
다시 한번 더 읽어봤으면 좋겠다.
아니,
자, 이쪽 못해도
아니.
아,
이 축하.
자네가 한번 읽어봐.
예, 예, 뭐라고요?
자네가 한번 읽어봐. 어, 읽어봐. 한번 읽어봐.
나중에 그 바쁜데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아까 읽고 밥 먹으러 가.
아니, 출근해야 된다고요.
시간대.
아,
빨리 빨리 해야 돼.
어, 축시
한번 읽어봐.
아니, 이야기 용만해 다 읽어.
이씨 가문의 장손이 된 것도 또 중학교 시절에 아버지가 교사로 안동중에 근무하던 중 대구로 발령이 나서 가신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계획하심이었습니다. 중학교 평준화로 인해서 대구에 전학할 수 있는 학교가 없어서 얼마간 전학을 못하고 기다렸으며 그때 안동에 있을 곳이 없어서 걱정하던 중 마침 큰 고모 가정이 근처 새 집으로 이사를 오셔서 큰 고모 집에서 잠시 머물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용, <coughs> 용감하면서도 조용한 성격에 자기가 할 일만큼은 빈틈없이 해내어 치과대학교를 입학해서 치의학 박사학위를 받아 불꽃같이 일어나서는 모세의 불꽃을 상징하는 이레 불꽃치과를 개원하여 크게 성장하여 이번에 복잡한 도심을 떠나 동명의 터를 잡아, 물, 잡아 살려고 이사해서 집안의 어른들을 초청하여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규, 규칙을 잘 지켜 의술을 십 분 발휘해서 소문난 치과의원이 되어 경제적으로 넉넉하며 교회에서는 조상적부터 믿는 귀한 신앙을 본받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하는 좋은 장로가 되었고 또 더욱 잘 섬기길 소망하며 앞으로 부모님께 효도하며 형제간에도 더 사랑하는 장남이 되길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일 안동고모부 박정치 장로 큰고모 이정자 권사. 감사합니다. <laughs>
예, 목사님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아, 예, 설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곳에 모인 거룩한 무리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그대로 기념사진 찍습니다.
뒤에 안 보이잖아요.
잘해, 잘해.
정수방 키가 크고 안 보이죠?
요 밑에 여기.
아, 둘째.
여기.
많아 뭐 정서.